자, 케이사인입니다. 저점을 이렇게 대충, 고점 대충. 자, 대충 이제 그 선이 이렇게 나오죠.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고, 그죠? 선을 이렇게 딱 그어봐요, 이렇게. 대략 선을 이렇게 그어봐요. 아, 이렇게 되는구나. 큰 그림에서 이렇게 되는구나. 큰 그림 안에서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하는 게 주식입니다. 이 주식의 파동이 그래요. 항상 이렇진 않지만 대략적으로 그래요. 큰 그림은 이렇게 선을 그어서 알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매수할 타이밍 디테일에 갈 때 있어서 이제 그게 힘들잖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주식을 할 때 삼성전자라든지 SK하이닉스 뭐 이런 거 큰 초대형주 말고 걔들은 같이 투자해야 되고, 우리가 이렇게 큰 그림은 알겠는데 그럼 디테일하게 들어가려면 뭐 해야 되겠어요? 디테일하게 신호 뭘까요? 신호는 바로 장대 양봉이에요. 신호는 장대 양봉이에요. 장대 양봉은 결국 거래를 크게 터트린 거거든요. 그죠? 거래를 크게 터트린 거예요. 그래서 뭔가를 움직이려고 하는 시도예요. 장대 양봉. 자, 그러면 장대 양봉, 그래 알겠어. 장대 양봉 알겠는데 그러면 장대 양봉 뭘 잡아야 돼? 가격과 기간 조정을 충분히 준 놈을 잡아야 된다. 네. 준 놈을 잡아야 된다. 이런 자리 너무 이쁘잖아요. 이런 자리 너무 이쁘잖아요. 근데 이 자리가 만들기 전에 이 자리가 벌써 만들어졌어요. 여기 지금 장대 양봉이에요. 25%. 이런 자리잖아요. 이 큰 추세 안에도 작은 추세가 존재해요. 이 자리를 꽝 튑니다. 이 큰 틀 안에서 작게 움직였으니까 얘도 고점부터 15% 가격의 조정을 주고 난 뒤에 그러면은 이 자리가 매수예요. 다시 크게 드릴게요. 쭉 밀리면서 이 추세 보세요. 여기 추세, 고점, 추세, 고점, 추세, 고점을 뚫어냅니다. 그죠? 뚫어내고 그 다음에 이 매물대도 뚫어냈어요. 맞잖아. 맞잖아요. 뚫어냈잖아. 그러면 여기서부터 15% 가격 조정 and 5일선 이탈. 그럼 여기잖아요. 여기서 매수하면 바로 18% 급등. 왜? 왜 그러냐면 쫙 하락의 조정을 그리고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가 나왔어요. 강하게 돌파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런 애들은 힘없이 밀리더라도 이 돌파한 이 에너지가 한번 튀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또 이 큰 추세 안에서 이 하락의 이 하단 추세 하단까지 깨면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러면 추세 하단을 깨고 이렇게 밀렸다가 올릴 때는 굉장히 세요. 제가 늘 그 이야기 하죠. 그죠? 이런 것도 관심 있게 봐야 되고, 또 다시 봐야 되는 게 지금 여기가 1차, 여기가 1차 상승이에요.
1차 상승. 여기서 우리 수익을 냈어요. 아, 네, 지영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항상 댓글 달아주시고 잘 봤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항상. 자, 그리고 여기서 또 급등하면서 2차 상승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돼요? 정말 찐! 그동안 이렇게 큰 추세로 빠지고 있는 이 위를 돌파를 한 거잖아요. 이 추세를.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이거는 어떤 테마입니다. 이거는 어떤 테마예요 라고 나오고요. 여기는 이유 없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첫 번째 상승에서는요, 그 어딜 찾아봐도 얘가 이렇게 퉁 튀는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네. 근데 두 번째 상승부터는, 그때부터는 테마가 엮였네 어쩌네 그 이야기 뉴스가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뉴스를 보고 매매하기에는 벌써 여기를 놓쳐버리는 거예요. 18%가 튀는데. 그래서 차트를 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그날 상승률 강한 놈 30%부터 29, 28, 27, 25 순서대로 보라는 거예요. 강하게 터진 놈. 그 중에 테마가 같이 이렇게 모이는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런 애들 접근하면 되는 거죠. 접근하고 테마 중에 강하게 움직였던 애들 중에 대장주를 눌림 줄 때, 대장주가 눌림을 안 주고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2등주가 눌림을 줬을 때 매수를 하면 되겠죠. 네. 자, 다시 반등이 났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마찬가지 고점부터 15% 가격의 조정. 15% 가격 조정. 요거 좀 확대할게요. 디테일하게 보려면 15% 가격 조정 and 11선 이탈인데 이 버티잖아요. 그죠? 사실 버티면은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눌렸다가 한번 탕 튀었잖아요. 그죠? 우리가 원하는 거예요. 이 반등 없이 쭉 이렇게 밀리면서 11선까지 이탈 나오는 거. 이런 자리를 잡아야지 세게 튀죠. 왜? 올 빡 튀었던 이 에너지가 어디에도 도망가지 않고 새지 않고 쭉 밀려주는 자리가 좋다라는 거예요. 이 뒤에 여기가 눌러졌으니까 여기 산다. 저는 여긴 사지 않아요. 물론 수익을 줍니다. 그렇지만 저는 관점에서는 이 에너지가, 이 돌파할 때 강하게 올라간 에너지가 어디에도 새지 않고 그냥 질질질질 음봉으로 줄줄줄 밀려가지고 11선까지 꾹 눌러주는 자리. 이런 자리야말로 정말 좋은 자리라고 저는 봐요. 왜? 에너지는 폭발할 수 있으니까. 강하게 올렸어요. 요까지 눌렀는데 반등이 안 났어요. 요까지 눌렀는데 반등이 안 났어. 요까지 눌렀는데 반등 안 났어. 그럼 얘는 굉장히 세겠죠. 왜? 이 에너지가 많이 꾹 눌렀기 때문에 세게 탕 튀는 경우를 많이 보여줍니다. 그리고 대장주를 잡는 게 사실 맞아요. 근데 대장주가 간혹 매수의 자리 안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얍삽하고 머리 정말 똑똑하신 분들은 테마의 대장 1등, 2등주만 따다다닥 모아요. 너무 많아. 종목이 너무 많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그러면 그날 시장을 주도한 테마, 강하게 오른 테마 1등, 2등주만 따다다닥 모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폭염 관련.